안녕하세요. 엄마손쿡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주문하신 봄동 물김치를 담아 볼게요. 봄동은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를 준비했고요. 배 반개, 양파 하나, 쪽파 한 줌, 미나리 한 줌, 무 600g, 비트는 반 개를 이용해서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먹기 좋게 나박나박 썬달해서 나박 물김치가 되겠고요. 숟가락으로 떴을 때 숟가락 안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다가 한 3, 4cm로 썰어 주겠습니다. 무 600g도 비슷한 크기로 썰어 볼게요. 소금 3큰술로 물 1컵을 이용해서 20분간 절여주도록 할게요. 절여지는 동안 믹서기에 갈 재료를 썰어 볼게요. 양파 하나, 배 반개, 홍고추 2개, 마늘 1줌, 생강은 1톨 준비했고요. 비트는 반 개만 썰어 보도록 할게요. 물김치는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홍고추 2개는 갈아주고요. 하나는 고명으로다가 썰어 보도록 할게요.
가는 재료는 다 썰었고요. 고명도 썰어 보도록 할게요. 쪽파, 미나리, 홍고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3, 4cm로 썰어 주도록 할게요. 가는 재료 믹서기에 넣으시고요. 물 2컵을 이용해서 갈아준 다음 배 보자기를 이용해서 즙을 짜보도록 할게요. 절임한 배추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물 5컵 1000ml를 이용해서 갈은 거 즙을 짜주도록 할게요. 비트를 이용해서 색깔이 아주 예쁘게 나왔고요. 이제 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매실액 2개, 까나리 액젓 4개, 신화당 1티스푼 되겠고요. 맛소금 하나, 꽃소금 하나를 넣었고요. 봄동 크기에 따라서 집집마다 틀리잖아요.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절임한 봄동 무, 물채 다 넣어주시고요. 고명 썰어 놓은 거 넣어 보도록 할게요.
물 5컵 1000ml를 더 넣어 주었고요. 간을 보시고 설탕이나 소금은 더 취향껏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을 이용해서 비트 물김치를 담아 보았고요. 요즘 같은 날씨는 실온에 한 3일 정도 두셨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는 물김치가 될 것 같습니다. 요맘때 나오는 봄동으로 맛있는 물김치 한번 담아 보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